안녕하세요. 집일남 김현석입니다. 오늘은 율하동 율하리버파크 아파트 486세대 단지 내 상가 월세 매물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이 상가의 장점은요, 아파트 주 통행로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고요, 금호강에 따른 체육공원이 바로 앞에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율원중학교 정문 버스용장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어서 광고 효과도 아주 좋습니다. 이 상가의 단점은요, 낮 시간대에 유동인구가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아이들을 위한 분식점 아니면 아파트 입주민들을 위한 배달 어플 업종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전용은 약 8.3평이고요. 보증금 1천만원, 월세 60만원입니다. 지금 저랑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대구 동구 율하동 대단지 아파트와 학교가 밀집한 핵심 상권에 보증금 1천만원, 월세 60만원의 합리적인 상가 임대 매물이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바로 율하리버파크 아파트 상가 1층 105호입니다. 약 8.3평의 아담한 규모로 1인 창업이나 소규모 가게에 딱 맞는 공간입니다. 1층에 위치해 오며 가며 눈에 잘 띄고 주변 아파트 주민들의 접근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이 상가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압도적인 배후 수요입니다. 율하리버파크뷰, 율하센트럴파크, 율하휴먼시아 등 율하동의 대규모 아파트 단지들이 상가를 둘러싸고 있어 꾸준한 고객층 확보가 가능합니다. 게다가 바로 옆에는 율하중학교가 있어 학생과 학부모 유동인구까지 흡수할 수 있죠. 대구 1호선 신기역이 도보 거리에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또한 상가 건물 주차장을 이용할 수 있어 차량을 이용하는 고객분들도 편하게 방문할 수 있습니다. 최고의 입지에서 소자본 창업의 꿈을 실현하세요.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 집익남이었습니다.